알자인 감찰급 제집사 입치배위 제집사 진올 국궁사배 흥평신 예관세위 세흘 알자인 제헌관 입치배위 제위자계 입치배위
제위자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을 말합니다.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구령에 맞춰서 네 번 사배의 예를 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배, 흥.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대축진선
오늘 제향의 제물은 국조 오례에 의해 의거하여 진설하였습니다. 몇 가지 특징을 살펴보면 중박계, 즉 약과 사기와 산자 오기, 다식 오기, 과실 육기, 그리고 아홉 가지 떡과 면 일기와 탕 이기를 진설하였으며 제주는 청주를 올렸습니다. 집춘자가 멱을 들고 제주를 따르고 집사자는 자기의 제주를 받습니다. 초헌, 아헌, 종헌의 살례는 각각 사용하였는데 초헌의 살례는 북쪽, 즉 신위전 쪽입니다.
초헌관괴 진올.
헌관이 작을 받아 축사에게 전하면 축사는 헌관 좌측에서 무릎을 꿇고 작을 받은 뒤 정순왕후 신위 앞 제상의 작점에 바칩니다. 서쪽을 위로하되 용머리는 서쪽을 향하게 하여 놓습니다. 아헌, 종헌례도 동일합니다.
집작 혼자.
대축이 서쪽으로 가 면뚜껑과 탕뚜껑을 엽니다. 이어서 시접기 뚜껑을 열고 저분을 가지런히 놓는데 자루가 서쪽을 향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영조 이십사 년인 천칠백사십팔 년 팔월 명릉의 영조대왕께서 친제를 올릴 때 말씀하시기를 시조가 있는데 시조를 바르게 하는 순서가 없구나. 금일을 기점으로 초헌례를 행하며 전작한 후에 대축은 시접기 후에 가지런히 놓되 자루는 서쪽을 향하게 하여라. 그리고 다른 능에서도 똑같이 거행할 것을 분부하노라 전교하였습니다.
로,
아헌관 종헌관 진올.
우세차 이민 사월 이십이일 전주이씨 대동종양원 이사 이명수 감소고 의도 단양재경 정선왕후 송씨 복이 일월 유소 당자영시 여해정신 치증통한 간격통모 여하실술 양양재상 강고분필 근위 예패서품 식진명천 상향.
제헌관 집사급 제위작의 부복흥평신 지폴.
로,
알자인 초헌관 강복이.
제의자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작을 올리는 아헌례를 행합니다. 작을 올리는 방법은 초헌례와 같습니다. 집순자가 멱을 들고 제주를 따르고 집사자는 작의 제주를 받습니다. 집순자는 멱을 들고 제주를 따르고 작을 헌관에게 드리는 제관인 제랑을 말하며, 집사자는 작의 제주를 받고 신입전에 작을 올리는 제관인 축사를 말합니다.
가운데, 가운데, 더 로,
아헌관 괴
로,
집작 헌작.
작은 유제 즉 놋쇠로 만들며 나라에서 행하는 대중소사와 궁중에서 쓰는 술잔을 한격 높여 작이라고 부르며 천지인의 원리에 따라 발이 셋이며 양쪽 기둥 중 한쪽은 용머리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 이는 음향조화를 의미합니다.
자기 오면 위로해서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집자 헌자
예, 지금 헌작하고 계시는 그 아헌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원군 댁인 어, 영민시에서 오신 분이십니다. 예. 알자인 아헌관 강복이
집진자가 멱을 들고 제주를 따르고 집사자는 자개 제주를 받습니다. 왕릉제행에 올리는 청주는 살뢰에 담는데 살뢰는 술통을 말하며 유제로 만들고 표면에 산과 구름과 우레의 모양이 그림이, 그림이 새겨져 있으며 이는 널리 천지 만물의 혜택을 베푸니 곧 임금이 널리 백성에게 은혜를 베푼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알자찬 종헌관 부복흥평신 지폴 알자인 종헌관 강복이
정순왕후께서 복을 주시는 온복례를 행합니다.
수작수조 국궁사배 흥평신 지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구령에 맞춰 네 번의 사-, 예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 흥, 대, 흥, 대, 흥, 대, 흥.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대축이 저분을 거두고 있습니다. 제상 왼쪽으로 가 면과 탕의 뚜껑을 덮은 다음 제상 오른쪽으로 돌아가 전중탕 뚜껑을 덮고 시접기에 저분을 넣고 시접기 뚜껑을 덮습니다.
어영차 대들보를 동으로 두니 첩첩 푸른 산이 시야에 드는구나. 누가 영월 천리를 멀다고 하였던가. 붉은 빛 둘러 있으니 님의 소식 전해주네. 어영차 대들보를 서로 드니 쪽빛보다 푸르구나. 멀리 서쪽에 흘러오는 금강물은 겨우 양근에 오자마자 또다시 못을 이루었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폴 예필.
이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정순왕후 추모제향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